자, 안녕들 하십니까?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유월 십육일 마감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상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 예, 코스피가 또다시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음, 갈아치우면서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앞으로 지금의 같은 상황이라면요, 어, 시장에 커다란 붕괴가 될 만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요, 이 시장은 계속해서 이 상승세를 또 상승 탄력을 현재 구간에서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우리 이제 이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뭐 느끼시는 게 하나가 있을 거예요. 음, 별로 지수는 계속해서 상승적으로 가고 있는데 본인들은 체감적으로 그렇게 느끼지를 못하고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이거는, 이거는 뭐가 있느냐면은 이 주봉상이죠. 이게 지금 주봉상의 흐름이고, 어, 일봉상에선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이미 지수가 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주봉상에서는 엠에이씨디 보조지표가 아직은 상승 divergence를 발생을 시키지 못하고 이렇게 방향을 돌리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종목들의 상승이 이 탄력이 지금은 제한되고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분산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의 주도 섹터가 확연히 지금 나와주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도 보시면 뭐 반등이 여러 갈래에서 좀 나왔죠. 물론 상승이 좀 강했던 보험 섹터라든지 뭐 보험 뭐 밖에 없어요. 그죠? 뭐 해운 항공에서 조금 좀 나와주긴 했지만 이런 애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섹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알다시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인 상위 섹터군인 뭐 전기전자, 아이티, 그죠? 그리고 뭐 서비스업이라든지 그리고 화학하고 금융업 이런 쪽이 크게 좀 시세가 나와주면서 시장 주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해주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분산 반등이라는 거죠. 예, 분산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음, 그러나 이제 이러한 와중에도 어쨌든 지수가요. 어쨌든 지수가 지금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내가면서 상승세를 이어간다라는 거, 그리고 최고가를 갱신하고 간다라는 거, 증시의 환경이 아주 좋다라는 거죠. 계속, 계속해서 우호적인 측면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 있고, 뭐 월봉은 여러분들 보면 아시다시피요, 이곳 좀 돌파 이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개월 내 계속된 그 양봉을 뽑아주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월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 시장의 상승에 대한 예상은 제가 작년서부터 계속적인 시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시를 드렸었습니다.
우리 시장은 계속해서 삼천삼백 포인트를 갈 것이다. 삼천삼백 포인트를 향해서 갈 것이다. 음, 그런 가는 과정 중엔 당연히 이런 조정의 구간도 있지만, 음, 이런 조정의 구간도 있지만, 어떻게 산을 마냥 그냥 한 번도 쉬지 않고 우리가 갈 수가 있겠습니까? 증시도 가다가 쉬어가다가 가다가 쉬어가는 흐름이 나와줘야지만이 더 강하게 에너지를 또 탄력을 축적을 시키고 상승을 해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상승 탄력은 이미 정해져 있었고, 또 그리고 앞으로도 시장 이 상승에 대한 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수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지금 그래서 종목들만 걱정해야 된다. 자, 코스피 지수의 상승에 이 뒤따라서 코스닥도 지금 천 포인트를 또다시 돌파하기 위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런데 아직 코스피보다는 탄력이 많이 둔화되면서 천 포인트에 대한 부담감에 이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천선 돌파를 앞두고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찌됐든 이곳에서의 물량 소화를 하고 곧 돌파 이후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예, 이거는 코스피가 이미 전고점 돌파 사상 최고가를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도 천 포인트 돌파를 할 것이라는 것을 거의 뭐 예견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코스피의 흐름에 따라서 코스닥은 이 천 포인트와 천삼십 포인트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을 하면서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모색을 할 것이다. 윗방향으로 갈 것이냐, 뭐 여기서 깨져서 다시 아랫방향으로 조정을 받을 것이냐, 이제 이러한 상황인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시장의 탄력은 웬만해서는 시장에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또다시 이 저점, 지지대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그러한 상황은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눌림 조정선에서 끝날 것이다. 그래서 이 코스닥도 이 지금 뭐 조정을, 눌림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한 구백팔십팔 정도, 어, 이 정도에서 좀 내려와서 조정을 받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천 포인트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심해서 어우 조금 조정을 받고 가야 되겠다 하면 이 정도 좀 조정을 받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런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허용을 해줘라. 앞쪽에 이런 데서도 다 허용을 해주고 갔는데 이 정도 허용을 못할 소냐, 그죠? 어. 앞으로 이후로는 개별적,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다 개별주 위주로 매매를 하잖아요. 코스피 이백 주 안에 들어가는 종목 가지고 매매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아주 자금력이 풍부하지 않는 분들 외에는요. 그죠? 그래서 괜히 개별 개인 투자자고 개미라고 하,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개별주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 이 코스피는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는데 별로 체감적으로 느끼지 못한다. 아까 그 코스피의 주, 주봉상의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 코스닥이 또 천 포인트를 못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도 이 개별주들의 상승이 아직 바로 나와주지 못하고 있는 한 이유 중에 하나다. 자, 이 코스닥도 천 포인트 돌파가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 그래 줘야지만이 이곳에서의 등락을 거듭해줘야지만이 코스닥의 상승도, 개별주들의 상승도 이어질 것이다. 중요한 거는요. 중요한 거는 이곳에서 코스닥이 올라탔는데, 지수가 이렇게 올라탔는데 내 종목이 못 간다. 반대로 뭐 내 종목은 아래로 내려간다. 자, 그러면 종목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이라면 종목 교체 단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왜냐면 지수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내 종목은 못 가, 반대로 가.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병에 걸린 겁니다. 병에 걸리면 치료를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썩어, 썩은 살, 곪은 살은 덜어내야 되고 도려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종목 교체가 필요하고 대응이 필요하다. 그죠? 이 여러분들 그 제가 이 며칠 전에 우리 이제 이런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 종목이 코스닥에 올라탔을 때 못 가고 있다. 만약에 종목들이 못 간다라면 이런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갈아타라는 게 아니라 이 헬로비전 같은 거를 제가 이제 추천 후 이틀 만에 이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런 종목이요. 이 잠깐만 요거 보시면은 이거 지금 뭐 이게 이제 그 당시 때 이제 그 아, 요거죠, 요거. 어, 캡처를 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유월 구일 날 오만 구천 원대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 이틀 후에, 어, 이틀 후에 이런 급등이 나와주면서 차익 실현을 했다. 알다시피 이 여러분들 이 헬로비전은 디즈니 관련주잖아요. 디즈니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관련주에 의해서 우리나라 이제 그 통신사들하고의 협약을 통한 그 재료를 갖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눌림목대 들어가서 이틀 후에 이런 급등을 보고 차익 실현을 하고 나왔다. 앞으로 코스닥이 움직이거나 또 코스피 또한 사상 최고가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 자주 나온다. 이거 말고 또 오늘은 이 종목도 또 그 저희가 또 매매를 했었죠. 어디 갔습니까? 어, 자, 오늘은 또 이 종목도 저희가 제가 또 삼 일 전에 그 매수를 통해서 보성파워텍이죠. 보성파워텍도 알다시피 뭐 원전 관련된 지금 이 테마가 시장에서 핫 이슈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보성파워텍도 이 자리에서 어 여기 사천사백 원 일 차 매수를 하고 또 다시 이제 사천백사십 원에서 이 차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어 매수를 요 삼 일 전에 금요일서부터 했죠. 어 금요일서부터 매수를 통해 가지고 이 종목을 이 삼 일간의 매수가 자리를 주는 거를 계속해서 매수를 통해 가지고 오늘 이 보성파워텍도 급등이 나왔어요.
또다시 음, 그러면서 상한가에 육박하는 급등이 나오면서 이 차익 실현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 걱정보다도 종목별 대응이 가장 중요할 때이다. 그러면서 이러한 종목군들을 미리미리 선점을 해서 잡아서 시장 반등 때 이런 급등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그 매매할 수 있는 그 포지션을 갖춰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장은 뭐라 그랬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증시의 지수에 대한 상황보다는 종목 걱정을 하자. 어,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을 미리미리 잡아서 매매할 수 있는 그 대, 저기 전략을 세우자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지속적인 상승에 대한 구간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목 대응만 잘 하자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수고들 많이 하셨고 편안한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